자, 이번 문제는 우리가 로그를 이용한 합이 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이거부터 구해보겠습니다. 에이원은 현재 로그 일분의 이가 되겠고요. 에이투는 로그 이분의 삼, 에이쓰리는 로그 삼분의 사 이렇게 되겠고요. 에이엔은 로그 n분의 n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. 이것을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로그의 합은 지수끼리 더 곱하는 거죠. 이분의 삼, 삼분의 사 곱하기 계속 가서 n분의 n 더하기 일 되겠죠. 다 약분도 날아가게 되고 로그의 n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것을 대입해서 풀게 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십의 로그의 n 더하기 일 분의 n이 되어서 밑이 십으로 같으니까 날아가고 밑에는 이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더하기 일분의 n이 되어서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정답은 이제 우리가 일 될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.